안녕하세요. 거의 매일 항상 작업실에 있는 몽중다과입니다. 저는 이제 그만 작업실을 탈출해서 낭만을 찾아 프랑스로 떠날 겁니다. 아쉽게도 아직은 탈출할 수 없습니다. 영상 이제 시작했는데요. 그리고 낭만을 즐기려면 약간의 준비를 해가야 되거든요. 오늘 만들 것은 프랑스 감성을 담은 샤퀴테리 보드를 컨셉으로 한 일종의 보드게임 세트입니다. tic-tac-toe라고 들어보셨나요? 우리 한국에서 많이 하는 오목과 유사한 게임인데 다섯 개의 말을 연속되게 놓아야 하는 오목이 아니라 세 개의 말을 연속되게 놓는 삼목 형태의 게임입니다. 이 도마가 게임판이 되어줄 거고요. 이제 만들 음식들이 게임의 장기말이 되어줄 겁니다. 자세한 건 차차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럼 제일 먼저 준비할 음식은요, 크래커입니다. 우리가 두 명이서 게임을 즐기려면 백돌, 흑돌처럼 내 쪽 게임말과 상대 쪽 게임말이 필요하잖아요. 구분을 위해서 하얀 밀가루 크래커와 좀 더 진한 색의 통밀 크래커 두 가지로 만들 겁니다. 코르크 가루를 넣은 지금 이 반죽은 통밀 크래커, 이렇게 뽀얀 반죽은 밀가루 크래커입니다. 이번에 제가 갈 곳은요, 프랑스 남부의 몽펠리에라는 도시인데요. 제 친구가 거기서 공부를 하고 있어서 친구도 볼 겸 해서 가게 됐어요. 이 보드게임을 가지고 가서 같이 피크닉을 할 계획입니다. 아, 빨리 떠나고 싶네요. 여행의 시작은 항공권 딱 끊고 여행지에서의 그 즐거운 내 모습을 떠올리면서 지금의 저처럼 설레임을 느끼는 그때부터인 것 같아요. 우리의 첫 번째 게임말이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통밀, 밀가루 번갈아 가면서 놓으면서 게임을 할 수 있겠죠? 이게 우리의 첫 번째 판입니다. 삼목은 사실 굉장히 심플한 게임이기도 하고 솔직히 게임하는데 우리 삼세판도 안 하면 영 섭섭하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두 번째 판입니다. 두 번째 판은 햄과 치즈의 대결이에요. 햄은요, 제가 좋아하는 살라미류 형태로 만들 겁니다. 살라미는 꼭 소세지처럼 여러 재료를 혼합해서 식용 껍질에 넣고 이걸 염장 건조한 햄인데요. 식용 껍질의 역할을 해줄 몰드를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제 이 안에 들어갈 다진 재료들이 필요합니다.
빨간 살코기랑 하얀 기름을 떠올리면서 준비한 여러 색의 실리콘을 다양한 굵기랑 모양으로 전체적으로 좀 길게 쭉 짜줬어요. 딱히 예쁘게 짤 필요는 없습니다. 경화가 되었고 뜯어주면 왠지 비즈 팔찌를 모아둔 듯한 비주얼의 고기들이 준비됩니다. 그리고 손과 가위로 믹서기의 역할을 다 해줄게요. 다진 고기가 준비됐는데요. 지방이 좀 많은 것 같죠? 하지만 베이스로 빨간 실리콘을 쓸 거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좀 더 풍부한 색을 위해서 중간중간에 다른 톤의 실리콘들도 섞어줬어요. 실리콘 몰드에 실리콘을 부을 때는 반드시 몰드에 이형제를 잘 발라줘야 됩니다. 아니면 이 두 개가 합체돼 버릴 수도 있거든요. 자, 집어 넣습니다. 제가 사실 이런 쿰쿰한 맛이 나는 건조 햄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번 게임 말들 중에서 가장 애정을 쏟아서 만들었어요. 헉, 설마 안 떨어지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형제를 꼼꼼히 뿌린 스스로를 믿어야 됩니다. 일단 지금은 꽤 마음에 드는데 단면이 어떻게 나올지가 중요하겠죠? 치즈까지 만든 후에 잘라줄게요. 치즈는요, 적당한 크기의 기성 용기를 사용하겠습니다. 나중에 분리하기 편하게 손 넣을 공간을 확보해주고요. 실리콘 부어줄게요. 이제 잘라주겠습니다. 제가 가진 칼 중에 제일 날카롭고 힘 좋은 칼로 가져왔어요.
음, 앉아서는 못 자르겠어요. 상체의 힘을 실어서 자릅니다. 일부러 경도가 꽤 높은 단단한 실리콘을 골랐기 때문에 자르는데 힘이 꽤 많이 들었어요. 팔목 빠질 뻔했지만 꽤 푸짐하게 준비가 됐는데요. 이 중에서 치열한 경쟁을 거쳐 제일 예쁜 애들만 골라서 다듬어 왔습니다. 살라미가 제가 생각한 느낌대로 나와줘서 기분 째져요. 삼 세판 중에 마지막 판, 올리브들의 대결입니다. 이 그린 올리브의 상대는 너무 뻔하게도 블랙 올리브입니다. 그리고 그 올리브 안에 그거 있잖아, 빨간 거. 그 빨간 거 여러분 혹시 뭔지 알고 계시나요? 바로 피멘토라는 파프리카의 일종이래요. 평소라면 여기서 끝나겠지만 이건 그냥 모형이 아니고 게임용 말이잖아요. 눈치 없이 떼굴떼굴 굴러댕기지 않도록 평평한 바닥면을 만들어줬습니다. 바니쉬까지 발라서 마지막 게임말까지 완성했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낭만은 필요보다는 불필요를 굳이 선택하는 일인 것 같아요. 저는 제 스스로를 그렇게 낭만적인 사람이라고 사실 생각하진 않는데요. 이번에는 제 안에 있는 작은 낭만을 위해서 굳이 컨셉에 한 발짝 더 충실하기로 했습니다. 종이 같지만 찢어지지 않는 타이백 원단으로 피크닉에 어울리는 런치백을 만들었고요. 게임말을 담을 케이스도 준비했습니다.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소박하게 포장하고 마음에 드는 가방에 짐을 싸서 드디어 떠납니다.
평화로운 호숫가에 돗자리를 폈습니다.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크래커 라운드. 세 개의 말을 연속되게 놓는 사람이 이깁니다. 첫 번째 판은 무승부네요. 두 번째, 햄앤치즈 라운드. 비스킷 위에 그대로 진행합니다. 이번 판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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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니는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 근데.
제가 이겼어요.
에이.
이게 나름의 공략법이 또 있더라고요. 마지막 올리브 라운드. 앞에 판들은 마음속에서 싹 리셋시키고 이번에도 그대로 진행합니다. 이렇게 마지막 판까지 마무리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귀여운 까나페들이 만들어집니다. 승부는 그저 거둘 뿐이고 이제 여유롭게 피크닉을 즐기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게 바로 제 낭만의 순간이에요. 여러분은 이번 여름 어떤 낭만을 그리고 계신가요? 몽중다과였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